안녕하세요. 매직벌룬 TV의 비팅입니다. 이번 시간엔 오각형과 육각형 그리고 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에 앞서 잠시 구조를 살펴볼 건데요. 오각형은 안쪽 큰 방울 5개와 바깥쪽 작은 방울 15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육각형은 안쪽 큰 방울 6개와 작은 방울 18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각형부터 만들어 줄 건데요. 풍선을 보시는 것처럼 조금만 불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불어주시고요. 그런 다음 묶어줍니다. 묶어줄 때는 바짝 조이지 마시고요. 그냥 가볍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그럼 먼저 안쪽 부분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 큰 방울 5개를 꼬아줄 건데요. 대략 3.5cm 정도 크기로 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방울 5개를 꼬아주시고요. 그런 다음 앞서 꼬아줬던 방울보다 조금 더 작게 총 15개를 꼬아줍니다. 이렇게 작은 방울을 15개를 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꼬아주시면 됩니다. 큰 방울 5개와 작은 방울 15개를 꼬아주시고요. 그런 다음 방울의 양끝을 모아 잠그기 해줍니다. 매듭 부분은 자, 굳이 잠그기 방울 사이로 통과시킬 필요 없고요. 그냥 살며시 놓아줍니다. 자, 이렇게 잠그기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 큰 방울 1개와 작은 방울 3개를 모아서 같이 꼬아줍니다. 이렇게 같이 꼬아주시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앞 과정을 반복해줍니다. 큰 방울 1개, 작은 방울 3개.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모아서 꼬아줍니다. 이렇게 꼬아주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오각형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자, 보면은 방울 양끝이 벌어져 있죠. 주입구 부분을 이용해서 연결해 주겠습니다. 주입구 부분을 살며시 잡아당겨서 자, 이런 식으로 늘려주시고요. 그런 다음 맞은편 꼬임에 통과시켜 줍니다. 맞은편 꼬임에 통과시켜서 바짝 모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그런 다음 나온 풍선을 제거해 줍니다. 풍선 끝을 잘라 공기를 빼주시고요. 그런 다음 주입구와 같이 묶어주시면 됩니다. 매듭 윗부분은 깔끔하게 다듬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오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육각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각형 역시 조금만 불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풍선을 조금만 불어주시고요. 매듭 역시 가볍게 지어주시면 됩니다. 조이지 마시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가볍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큰 방울부터 꼬아줄 건데요. 큰 방울 6개를 꼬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방울 6개를 꼬아주시고요. 이어서 작은 방울 18개를 더 꼬아줍니다. 자, 이렇게 작은 방울을 총 18개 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큰 방울 6개, 작은 방울 18개를 꼬아주시고요. 잠그기 해줍니다. 방울의 양 끝을 모아서 꼬아주시고요. 이렇게 잠그기 해주시고요. 앞과 똑같은 방법으로 큰 방울 1개와 작은 방울 3개를 모아 같이 꼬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모아 꼬아주시고요. 계속해서 반복해줍니다. 이렇게 꼬아주게 되면 육각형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연결해 줘야겠죠. 마찬가지로 주입구 부분을 살며시 늘려준 후 통과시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바짝 잡아당겨서 통과시켜 주시고요. 자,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요. 그런 다음 나온 풍선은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육각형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별을 만들어 볼 건데요. 별은 오각형과 똑같이 20개의 방울로 만들어주게 되는데요. 안쪽엔 작은 방울 5개, 바깥쪽엔 큰 방울 15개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오각형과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풍선을 오각형처럼 조금만 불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조금만 불어주시고요. 작은 방울 5개. 자, 이렇게 작은 방울 5개를 꼬아주시고요. 큰 방울은 총 15개를 꼬아줍니다. 자, 이렇게 좀 더 큰 방울을 15개 꼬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방울을 꼬아주시면 됩니다. 작은 방울 5개, 큰 방울 15개를 꼬아주신 후 마찬가지로 잠그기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작은 방울 1개와 큰 방울 3개를 모아주시고요. 같이 꼬아줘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모아서 꼬아줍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방울들도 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꼬아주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뒤틀린 오각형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자, 먼저 연결해 주겠습니다. 꼬집어꼬기 방울을 꼬아주기 전에 먼저 방울을 연결해 주시고요. 주입구 부분을 쭉 잡아당긴 상태에서 맞은편 방울꼬임에 통과시켜 연결해 주시면 되죠. 남은 풍선은 제거해 줍니다. 자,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매듭 부분은 깔끔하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뒤틀린 오각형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꼭지점에 있는 방울들을 모두 꼬집어꼬기 해주겠습니다. 방울의 양 끝을 모아 꼬아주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꼬집어꼬기 방울이 만들어지죠. 방울의 양 끝을 모두 모아서 꼬아줍니다. 이렇게 방울의 양 끝을 모두 모아 꼬집어꼬기 해주시면 이렇게 별이 완성이 됩니다. 이번 시간엔 오각형과 육각형 그리고 별 만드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